지난해 5월 부산 앞바다에서 토종 돌고래인 상괭이가 탈진 상태에서 발견돼 극적으로 구조됐는데요. 치료를 마치고 1년 5개월 만에 바다로 돌아갔습니다. 보도에 김소영 기자입니다.
회색천에 덮인 돌고래가 조심스럽게 바닷속으로 옮겨집니다. 마침내 몸을 감싸고 있던 보호막이 걷히고 넓은 바다를 향해 힘차게 나갑니다. 고향 바다를 떠나온 지 17개월 만입니다.
가장 건강하게 회복돼서 돌아간다는 게, 그러니까 사람 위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괭이 위주로 생각을 해서.
웃는 고래라는 별명을 가진 토종 돌고래 상괭이입니다. 지난해 5월 부산 해안가에서 심한 탈진 상태로 발견됐다 죽기 직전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구조 당시 28kg이었던 작은 체구는 치료와 재활을 통해 1.5m 41kg까지 성장했습니다. 상괭이는 고향 바다로 돌아가기 전 최대 서식지인 이곳 거제 앞바다에서 야생 적응 훈련을 받았습니다. 20여일 동안 거친 파도 속에서 살아있는 먹이를 잡아먹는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고래연구소는 상괭이의 생태 연구를 위해 몸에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을 부착했습니다.
어떻게 분포를 하고 이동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보호를 위한 대책을 또 마련할 수 있는.
우리나라 서남해안에 3만여 마리 정도 서식하는 상괭이는 국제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